청량리 힐스테이트 더 퍼스트 상가 투자 방법 세 번째 영상으로 선착순 하는 방법을 제가 직접 보여드릴 겁니다. 어, 이전에 지난 영상에 이어서 설명드릴 부분이 있는데, 제가 여기 보시면 시행사, 시공사, 신탁사, 분양대행사, 그리고 부동산들이 신규 분양하는 부동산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설명을 드렸었고, 이렇게 분양대행사 조직 구성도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유가 있기 때문에 먼저 설명드린 거예요. 앞으로 다 이런 식으로 제가 작업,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시리즈로 제작하는 이 영상들 한 번씩 시간 내서 꼭 시청해 주시고요. 리스크 없이 투자 수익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 설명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일단 수수료가 어떻게 지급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본부에 분양대금의 오 퍼센트, 예, 분양대금의 오 퍼센트 정도 수수료가 내려간다고 가정을 한다면 팀에, 예, 각 팀에 한 사 퍼센트 정도, 예, 이 정도 수수료가 내려갑니다. 그리고 팀마다, 이렇게 팀마다 수수료 배분 형식이 다른데 이 사 퍼센트, 이 사 퍼센트를 N빵, n분의 일, N빵 하는 경우도 있고, 팀원들, 예, 팀원들 각각, 예, 팀원들 각각 삼 퍼센트씩 가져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뭐 이렇게 각계전투하는 것이 거의 대부분인데, 여기 보시면 팀장님, 예, 팀장님이랑 본부장님, 예, 팀장님, 본부장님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 밑에 영업사원들이 물건을 잘 팔면 이렇게 돈을 버는 구조예요. 뭐 다단계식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저 같은 이제 부동산이 끼면은 부동산 수수료가 나가거든요. 이걸 엠지엠이라고 하는데 이 프로테이지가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돈 버는 구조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창을, 메모창을 하나 가져와서, 자, 이거 보이시죠? 예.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당첨이 되면, 당첨이, 당첨이 되고 나서 피가 형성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전매 매수자 찾아가지고 전매를 하면 돼요. 피를 받고 넘기는 거예요. 이 매수자가, 이 매수자가, 어, 당첨자의 계약금 까지 대납해주고 피까지, 이렇게 피까지 지불해줍니다. 당첨자는, 신청하는 사람이 당첨자겠죠. 당첨자는 신청금만 있으면 그냥 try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만약에 당첨이 되었는데 피까지 주고 사려고 하는 매수자가 없다. 예, 그러면 그냥 일단 매수자를 찾아요. 피까지는 안 줘도 일단 이 호수를 계약할 매수자, 어, 계약자를 찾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분양수수료, 제가 분양수수료 설명드렸잖아요. 이 분양수수료로 가지고 나눠 먹기를 하, 하는 겁니다. 예, 이 수수료가 꽤 셉니다, 여러분. 상가 일 층 같은 경우에 보통 십오억 정도, 예, 그 정도 하거든요. 십오억에 이 퍼센트만 해도 얼마예요? 제가 이 퍼센트 가져간다고 했잖아요. 이 퍼센트만 해도 와, 삼천만 원입니다. 이걸 가지고 나눠 먹는 거예요. 뭐 이천, 그러니까 삼천만 원 이 퍼센트 가지고만 나눠 먹는 것도 아니고, 예, 그냥 다 제가 찔러 봅니다. 팀장, 뭐, 어, 밑에 부장 해가지고 다 나눠 먹는 거예요. 어, 그러면 실제로 제가 진행했던 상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뉴스에 자주 나오죠. 네, 위례 신도시 상가 투자했다가 쪽받쳤다. 예, 맞는 얘기예요. 지금 오 년째 공실인 상가도 실제 있고요. 그런데 그런 이상한 상가 투자한 뭐 투자자 본인 책임이 어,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진짜 좋은 상가 아니면 추천 안 하거든요. 제가 하나 어, 작업한 상가인데 오늘 아침에 직접 찍은 겁니다. 위례 중앙타워라고, 위례에서는 입지가 가장 좋아요. 여기 일 층에 랄라블라라는 화장품 가게가 있는데 코너 점포입니다. 예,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위례 신도시에서 가장 좋은 특 A급 점포인데 이거 분양 가격이 사십억 정도 했습니다. <laughs> 깜짝 놀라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상가가 되게 매수자가 그 당시에 좀 있었습니다. 예, 이거 사십억에 어, 수수료만 해도 이 퍼센트만 해도 얼마예요, 여러분? 팔천만 원이에요. 팔천, 팔천만 원. 예, 그래서 제가 이 상가를 가져오려고 접대도 정말 많이 했고요. <laughs> 여하튼 이 당시에도 신청금이 십 퍼센트라서 제가 몇몇 지인들 돈 같이 모아서 사억 주고, 사십억에 십 퍼센트, 사억 주고 가져왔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 이걸 원하는 사람한테 제가 그냥 드렸거든요. 피 안 받고 그냥 줬습니다. 수수료만, 수수료만 해도 팔천만 원인데 피까지 욕심부리면 안 되잖아요. 예, 그리고 이 팔천만 원 가지고 투자자들, 투자자들이랑 나눠 먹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어, 아까 창을 다시 열고요. 네, 아까 창을 다시 열고. 자, 이 수수료가 분양 수수료 엠빵 있잖아요. 예, 분양 이 수수료가 저한테 나오는 겁니다. 예, 가끔 손님들 보면 이 분양대행사 직원이라든지, 여기 분양대행사 직원 있잖아요. 분양대행사 직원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부동산에 나오는 수수료, 예, 부동산에 나오는 수수료까지 얘기를 하면서 나 이거 수수료 백턴 나 줘야 돼. 백턴 해줘야지. 안 그러면 너를 통해서 계약 안 할 거야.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이런 사람들이랑 절대 일 안 합니다. 아, 건들 거 건, 건드려야지. 왜 제 밥그릇을 건드냐고요. 네, 여러분 진짜 좋은 상가는요, 어, 이런 거 있잖아. 예, 진짜 좋은 상가. 예, 이런 거 지금 보여드린 거. 예, 진짜 좋은 상가는요 쉽게 못 가져와요. 예, 이런 것도 가져오는 게 능력이고, 여하튼 이런 거 가져오는데 분양 수수료까지 욕심을 부린다? 예, 절대 이러지 마세요, 여러분. 예, 이런 사람들 다들 싫어하고요. 예, 분양, 어, 바닥에 있는 사람들 정말 싫어하고, 어, 정말 좋은 상가는 이렇게 욕심 부리는 사람한테 절대 안 줘요, 여러분. 예, 여하튼, 어, 이렇게 좋은 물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좋은 물건을 가져왔으면 이거를 시장에 팔아야 하잖아요.
팔아야 하는데, 그런데 만약에 피를 주고 살 사람이 없어. 예, 이럴 땐 저 같은 경우에 여기 이제 팀장님들, 예, 여기 이제 팀장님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여기 직원님들 이렇게 다 찔러 봅니다. 예, 찔러 봐서 어, 다른 팀, 다른 팀에 여기 뭐 있잖아요. 다른 팀에 어, 손님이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다른 팀에 이거 계약치고 끌고 갈 사람이 있으면 넘기자. 이쪽에 넘기자. 예, 넘기자. 대신에 수수료 이제 조금씩 양보하고, 예, 우리 또 투자자들, 회원님들이 되시겠죠. 이거 지금 방송 지켜보고 계시는, 예, 회원님들, 손님들한테 수익금 나눠줘야 되지 않냐, 예, 이렇게 제시하면 거의 다 오케이를 합니다. 왜냐면 이거 놓치면 아예 수수료가 안 나오거든. 예, 이거 어, 당첨을 포, 당첨자가 포기하잖아요. 그러면 이쪽 팀에는 이 그 물건, 포기한 물건을 진행할 권리가 없어집니다. 그게 룰이에요 또. 네, 어쨌든 어, 이제 그런데 이제 배분 문제가 나오죠. 배분 문제가 남습니다. 얼마큼 배분해야 하는지에 따라서 또 뭐 시비가 붙을 수 있겠죠. 예, 뭐 여하튼 이런 거는 나중 문제고, 일단 좋은 물건 가져오면 어떻게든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예, 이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제가 사실 이런 수익 구조를 여러분들한테 오픈하면 안 됩니다. 이 바닥이 고인물이거든요. 정말 좁습니다. <laughs> 네, 여기 뭐 계시는 팀장님들, 뭐 본부장님들, 그 다음에 분양 대행사 대표님들 한두 다리 건너서 다 제, 제가 알고 또 저를 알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 바닥에서 좀 유명합니다. <laughs> 예. 자랑을 하는 이유가 다 컨택이 된다는 거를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 네, 제가 뭐 아파트 영상도 올리는데 아파트는 사실 기본 베이스로 깔고 그냥 하는 거예요. 예, 제가 사실 상가 전문입니다. 상가 전문. 네, 어디 막 상가 분양 현장 열린다? 그럼 저한테 다 연락이 와요. 뭐 팀장님들도 연락이 오고 본부장님도 연락 오고 막 힘 실어 달라고. 예. 여하튼 이런 수익 구조라는 점 알고 계시고, 이런 사실 어디 가서 오픈하지 마세요. 절대로. 네. 그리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당첨이 됐는데 피가 형성이 안 됐어. 그러면은 분양 수수료 나눠 먹기를 해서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수익을 챙겨야 되잖아요. 예, 그런데 뭐 이 작업도 안 됐어. 그러면 그냥 포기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당첨을 포기해도 불이익이 없는 것만 진행하겠다. 오피스텔 청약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실제 제가 선착순 입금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